이건 아니야. 어, 난 이 버튼을 누를 거야. 이제 뭐가 날 기다리고 있을까? 어, 아가야, 넌 생각도 못할 거야. 네가 얼마나 운이 없는지. <laughs> 이 물감이 네 모습을 아주 잘 만들어줄 것 같다. 제시, 물론 네가 가장 좋아하는 색부터 시작해야지. 내가 정말 버튼을 제대로 누른 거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와, 내 머리 위로 뭐가 떨어지고 있는 거야. 아무것도 안 보여. 그런데 뭔가 끔찍한 것이 느껴져. 이게 뭐야? 물감? 휴, 더 이상은 없는 것 같네. 게다가 색깔이 이렇게 이상해? 이건 내 모습과 전혀 어울리지 않아. 으아, 또 물감이야? 도대체 얼마나 붓는 거야? 이 물감이 언제 끝나는 거야? 미안해, 제시. 하지만 여기 있는 물감을 모두 부어야 해. 난 이게 쉬운 것 같은데? 난 이 물감이 아주 마음에 들어. 휴, 이제 다 끝난 것 같네. 축하해, 제시. 넌 진짜 주인공처럼 이 실험을 통과했어. 네 모습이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네. 왜냐하면 내가 작으니까. 그렇다고 내가 널 미워하지 않는 것은 아니야. 지금 넌 나한테 혼날 거야. 바보 같은 거인아. 네 바보 같은 실험을 다시 돌려줄게. 하하, 제대로 맞았어. 어, 너무 무서워. 아니야, 이거 정말 아니야. 어떤 걸 누르지? 좋아, 그냥 이걸로 하자. 엄마야, 이제 나에게 뭐가 나올까? 난 무서워. 너무 떨려. 우와, 이번에 줄리는 훨씬 더 운이 좋은 것 같아. 이쁘고 화려하고 멋진 구슬들을 좀 봐. 다른 것보다 하늘색을 줄리가 더 좋아할 것 같은데. 이것부터 시작하자. 오, 안 돼. 거대한 화성 거위야. 나를 잡아먹지 마, 제발. 정말 끔찍해. 어, 이건 정말 멋진데. 잠깐. 이건 거위가 전혀 아니잖아. 이건 겨우 구슬이야. 정말 멋지다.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의 구슬들이야. 이건 무슨 축제 같은데? 정말 멋지다. 여러분, 이걸 좀 보세요. 난 상자 안에 볼이 가득 차 있어요. 잠깐만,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음, 이건 먹을 수도 있는 거야. 좋아, 이 풀 안에 며칠 동안 머무를 수도 있겠어. 난 휴가를 너무 갖고 싶어. 맛있다. 음, 분명히 이 버튼에 뭔가 멋진 것이 숨겨져 있을 거야. 아니면 난 싸울 준비가 됐어. 하! 음, 제시가 생각도 못하고 있는 것 같아. 이번에는 내가 이 병에 뭐가 들어있는지 상상이 돼? 오, 난 이걸 너무 좋아해. 맛을 봐야겠어. 너무 맛있네. 제시가 분명 좋아할 거야. 자, 병을 뒤집어 잡고서 시작한다. 거기 뭐가 있는 거야? 우와, 뭔가 나한테 쏟아지고 있어. 늘어나고 끈적거려. 이건 뭔가 끔찍한 건데. 아니야, 잠깐만. 이건 꿀이잖아. 모든 것이 내 눈에 노랗게 보여. 대단하네. 이제 머리부터 발끝까지 꿀로 두꺼운 막을 뒤집어 쓴 것 같아. 음, 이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네. 이건 너무 달콤해. 그리고 아주 맛있어. 멋지네. 이런, 지금 무슨 일이야? 와, 안 돼. 오, 그래. 누군지 추가로 뭔가 받기를 원하는 거야? 이런 경우를 위한 뭔가가 마침 나에게 있지. 자, 가위를 이용해서 쿠션을 모조리 조심해서 자르고.
헤헤, 여기에 바로 나에게 필요한 것이 있어. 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다, 제시. 뭐야, 도와주세요. 깃털이 쏟아지고 있어. 안 돼. 깃털이 온통 비처럼 내리고 있잖아. 깃털이 나에게 달라붙었어. 정말 끔찍하다. 이제 깃털이 달린 닭처럼 보여. 내가 왜 이 바보 같은 버튼을 누른 거야? 모든 것이 좋았는데 왜 이 깃털이 내 입안으로 들어간 것 같아. 저리 가. 걱정하지 마. 이번에는 너에게 뭔가 멋진 것이 주어질 거야. 줄리는 어떻게 하고 있지? 어떤 것을 선택한다? 좋아. 그냥 이걸로 하자. 지난번에는 나에게 뭔가 멋진 것이 주어졌어. 이번에도 운이 좋을까? 와, 이건... 이건 왜 나에게 주는 거지? 어, 줄리아, 내 머리 위로 떨어지는 것이 느껴져? 이게 뭐야? 이건 별로 기분이 좋지 않아. 나 머리 위에 보호 헬멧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휴. 돌 쏟아지는 것은 끝난 것 같아. 음, 냄새는 나쁘지 않네. 지금 먹어보자. 우와, 이건 아주 아주 맛있을 것 같아. 어, 이제 다 끝난 건가? 좋았어, 끝났어. 이제 먹어볼까? 냄새도 좋네. 와, 맛있어. 더 먹고 싶은데? 더 먹고 싶어. 어, 이게 무슨 일이지? 엄마야. 우와, 정말 멋지다, 줄리아. 브라보. 음, 너에게 더 자주 이 팝캔디를 먹게 해야 될 것 같네. 지난번에는 나에게 별로 끔찍하지 않은 것이 주어졌어. 그렇다면 이번에는 분명히 뭔가 안 좋은 것이 나올 거야. 후, 난 벌써 떨려. 도와줘.
Yes.
어, 그렇게 걱정하지 마, 줄리아. 넌 또 운이 좋아. 너에게 끝내주는 하리보 곰돌이 젤리가 주어졌어. 난 이걸 너무 좋아해. 받아봐. 아, 내 머리 위로 뭔가 무거운 것이 떨어졌어. 이건 커다란 곰돌이 젤리잖아. 대단한데. 이 맛있는 곰돌이 젤리 때문에 벌써 군침이 고여. 와, 이 곰돌이 정말 크다. 이건 하루 종일도 먹을 수 있겠는걸? 하루 종일도. 난 뭔가 심심해. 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는 것 같아. 줄리아, 너도 분명히 이걸 좋아할 거야. 하하, 여러분은 일관성 있게 이걸 보기만 하세요. 끝내주네. 게다가 모두 아주 맛있어. 시작한다. 음, 이 곰돌이 젤리 너무 맛있는데. 좋아, 곰돌이 젤리가 또 어디 있지? 뭐야, 이건 전혀 곰돌이 젤리가 아닌데. 그런데 냄새는? 젤리 같아. 오, 아무것도 안 보여. 무슨 일이지? 도와줘. 나를 거대한 젤리 속에 담그려고 하는 거야. 이건 하리보 곰돌이 젤리는 녹은 것 같은데. 엄마야, 난 이제 온통 젤리를 뒤집어 썼어. 잠깐만, 온통 젤리야. 음, 맛있군. 봤지? 줄리아, 이건 그렇게 나쁘지 않아. 네 생각처럼. 제시, 넌 거기서 너무 지루한 것 같은데? 어서 버튼을 눌러. 음, 잠깐만. 그래, 이 버튼이 분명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거야. 난 준비됐어. 정말 준비가 됐어, 제시. 여기에 내가 좋아하는 콜라 한 병이 가득 있어. <laughs> 먼저 조심히 뚜껑을 열고 맛을 조금 보자. 이렇게? 맛있네. 이제는 저기 뭐가 있어? 아하, 이건 뭔가 차갑고 끈적이고 죽죽한 거야. 도와줘. 쏟아지는 것이 멈추질 않아. 이게 뭐야? 지금 이 상자 안에 콜라가 가득하겠어. 어떻게 하지? 오, 난 항상 다이빙을 하고 싶었어. 이건 아주 멋진데 내가 물고기가 된 것 같아. 아니면 상어? 아니면 돌고래? 좋아, 이 버튼 중에 하나를 누르면 도움이 될 것 같아. 그래, 아주 잘 선택했어. 제시, 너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나에게 있어. 멘토스와 콜라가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 모두 잘 알 거야. 폭발하는 거지. 이건 뭐야? 이건 내가 생각하는 그거야? 이런. 우와, 정말 멋지다. 엄마, 또 내가 버튼을 누를 차례야. 여기에 뭔가 무섭지 않은 것이 있으면 좋겠어. 끔찍하지 않은 걸로, 제발. 네 소원이 들어준 것 같아. 얘들아, 이건 전혀 끔찍하지 않고 무섭지도 않아. 이건 모두가 좋아하는 비누야. 지금 손으로 거품을 잘 내서 이것 봐. 거품이 너무 멋지지? 줄리아 분명히 이걸 좋아하게 될 거야. 어, 이번에는 뭐가 있을까? 이건 뭐야? 메두사야? 안 돼. 나를 그냥 둬. 나를 잡아먹지 마. 아, 정말 끔찍해. 왜 나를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 안 돼. 나 벌써 손이 감각이 없어. 난 여기서 나가야 한다고. 제발 도와줘. 줄리아, 너 정말 웃긴다. 너에게 뭔가 부족한 것 같아. 물론 누구나 좋아하는 욕조에 띄우는 오리야. 하하하. 오, 이건 뭐야? 도와주세요. 이건 겨우 오리잖아. 오리 정말 귀엽다. 자, 같이 헤엄을 칠까, 오리야? 꽥꽥. 이번에는 어떤 버튼을 누르지? 좋아, 그냥 이 버튼을 누르자. 우, 그래 좋아, 제시. 네가 부럽다고 말하기 어렵겠어. 타바스코 소스를 가지고 장난하는 건 안 좋지? 그래도 아주 조금 맛을 보는 것은 괜찮을 거야. 이런, 아니야. 나한테 이건 너무 매운걸? 제시는 나보다 매운 음식을 더 좋아하기를 바라야지. 시작한다. 이번에는 뭐가 있지? 어, 이건 또 뭐야? 어, 뭔지 모를 빨간색 액들이 너무 많이 쏟아지고 있어. 냄새가 아주 이상해. 이게 뭐야? 그만해. 이런 뭔지 모를 빨간 액체를 다 뒤집어 썼어. 좋아, 이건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먹어봐야겠어. 음, 이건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괜히 무서워했어. 오, 난 느껴져. 불이야! 제시, 넌 무슨 일이야? 여기에 완전히 불이 나고 있어. 어서 이걸 해결해야 해. 우와, 소피가 어디 간 거야? 졸리야, 여기서 나가자. 우리에게 기회인 것 같아. 가자. 소피가 돌아오지 않을 때 어서 가자고. 저쪽에 출구가 있었던 것 같아.
자, 누가 먼저 시작할 거야? 이거? 아니야. 좋아, 노란색으로 하자. 난 눌렀어. 하하, 아주 잘 선택했어. 와, 잠깐만. 보호 헬멧과 안경을 쓰고. 휴, 이제 제대로. 별로 무섭지 않아. 좋아, 간다. 너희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 보여. 음, 나쁘지 않는군. 시작한다. 준비됐지? 아, 이게 뭐야? 말티제르 초코볼이잖아. 난 정말 무서웠다고. 끝났나? 좋았어. 초콜릿 너무 많다. 좋아, 난 운이 좋네. 맛있는가? 난 행운이 있었어. 이제 내 차례인가? 어, 안 돼. 난 헬멧이 없어. 하지만 우산이 있지. 난 빨간색이 좋아. 그래서 이것부터 시작할 거야. 브라보. 짜잔, 전혀 예상 못했지? 아마 좋아할 거야. 이게 뭐지? 머리에 잔뜩 떨어지네. 좋아, 이건 스키틀즈야. 나도 사탕이라고. 좋았어. 우산에 이걸 담아야겠어. 이럴 수가. 이렇게 많은 스키틀즈는 본 적이 없어. 이건 정말 끝내주게 맛있겠다. 음, 역시 맛있군. 얘들아, 다음은 누구야? 휴, 용기를 내서 초록색을 누를 거야. 좋았어. 오, 튜브가 정말 큰데? 뚜껑은 안녕. 시작한다. 우와, 벌써? 잠깐만. 이게 뭔지 모르겠어. 도대체 이게 뭐야? 두려워. 난 너무 무거운데? <laughs> 온통 끈적거릴 거야. 이게 뭐지? 오, 맛은 달콤한데? 이건 껌이잖아. 좋았어. 더 많이 씹어야겠어. 풍선을 불기 위해선 말이야. 오, 무슨 일이지? 에, 어디가? 이것 봐. 난 날아간다. 어, 그만, 터질 거야. 오, 알겠어. 내가 지금 구해줄게. 제대로 조준하고 맞추기만 하면 돼. 오, 무슨 일이지? 나 떨어지나 봐. 살려줘. 아, 제대로 착륙했네. 내가 잘한 거지. 오, 뭘 고른담. 보지 않고 누르자. 오, 게임이 다 재미있어. 에호, 먼저 크림이야. 아야, 이게 다야? 으아, 너무 차가워. 티셔츠 안으로 모두 흘러 들어가.
어허, 맛은 괜찮네. 마음에 들어. 오, 나에게 무슨 일이야? 내가 온통 보라색이야. 랄랄랄랄라. 어때? 우와, 엄마야. 얘들아, 이제 누를 시간이야. 좋아, 그냥 초록색 버튼으로 할게. 만세, 드디어 정말 재밌게 됐어. 준비해. 깜짝 선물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어, 뭘까? 기대돼. 아, 이게 뭐야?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면 더 무섭다고. 그만해. 더 이상은 못 참겠어. 도와줘. 제발. 오, 버튼을 또 누른 거야? 그럼 우유도 받아야겠네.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왜 나에게 뭐가 쏟아지는 거지 계속? 우리는 이미 끝났다고. 멈춰. 그만해. 으아, 난 이미 다 젖었다고. 이건 정말 끔찍해. 그리고 마지막은 뭐가 될까? 조금만 더 기다리라고. 시리얼이야. 이건 또 뭐야? 언제 끝나는 거야? 오, 간지러워. <laughs> 그래, 이건 시리얼이네. 난 이미 바지에 다 들어가 버렸어. 미안해, 한 가지가 더 있다고. 오, 이건 뭐야? 깃털은 안 돼. 이제 나에게 다 달라붙을 거야. 멈춰, 제발. 다음은 밀가루 차례다. 기대하라고. 으아, 이건 뭐야? 모래야? 얼굴에는 안 돼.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숨을 쉴 수가 없어. 으아, 살려줘. 오, 끔찍해. 네가 이해가 돼? 더 아래쪽에 버튼을 고를 거야. 오, 브라보. 이건 별로 마음에 들지 않을 거야. 하지만 어쩔 수 없지. 시작할게. 만날 준비 됐지? 이게 뭐야? 또 껌인가? 오, 왜 이렇게 따갑지? 으아, 정말 끔찍해. 와, 이건 너무 신데? 이게 뭐야? 어때? 아, 움직이지를 못하고 있네. 지금 우리가 도와줄게. 조금만 기다리라고. 조금만 기다려. 휴, 이제 좀 낫네. 됐어, 그만해. 멈춰줘. 충분하다고. 살아있어? 오, 제발. 오, 괜찮네. 고마워.
다음은 누구야? 하나, 둘, 셋. 아니야, 이게 아니야. 그냥 빨간색으로 하자. 아, 새로운 버튼 좋아. Wow, yes, 크림이 있지. 자, 받아. 이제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될 거야. 우와, 이건 뭐야? 그렇게 빨리 말고. 어, 엄마야, 이걸 어떻게 멈추지? 뭐야, 또 눌러버렸네? 새 버튼을 누른 거야? 어, 그래, 이거야. 여기 위에 토핑가루를 뿌려줄 시간이라고. 안 돼. 내 몸에 온통 따가워. 내가 실수로 버튼을 눌러버렸나 봐. 멈춰. 이게 뭐야. 먹어봐야겠어. 음, 아주 맛있는데? 에, 벌써 끝이야? 어, 누군지 버튼을 누르려고 하는 것 같네. 가봐야지. 그래, 파란색 버튼을 눌렀어. 뭐가 나오는지 기대되는데? 파란색? 하하하, 재미있네. 으아, 끔짝거려. 휴, 아주 좋아. 생각이 바뀌었어. 이것보다는 차라리 초록색을 눌러버리는 게 낫겠어. 다른 걸 눌러볼까? 이건 꿀이잖아. 우와, 내 벌이야. 내 잘못이 아니야. 그녀가 꿀 있는 버튼을 눌렀다고. 어, 뭐야. 무슨 잉잉거리는 소리야. 안 돼. 벌꿀은 안 된다고. 난 무서워. 어, 됐네. 드디어 자유야. 음, 다음은 누가 버튼을 누르지? 어, 뭐야? 안녕? 너에게 손님으로 왔어. 이번엔 운이 좋았으면 좋겠는데. 한번 눌러보자. 어때? 오, 좋았어. 짜잔. 오, 마시멜로우야. 내가 직접 먹고 싶은데. 하지만 뭔가 부족해. 이걸 녹여야겠어. 그렇게 하면 훨씬 더 재미있을 거야. 자, 어디 보자. 좋았어. 우리 손님들을 놀라게 해줄 시간이야. 정말 부드럽게 녹고 있는걸? 시간이 좀 더 있나? 오, 멋진걸? 자, 기대하시라고. 지금 들어간다. 우와, 엄마야. 아무것도 안 보여. 휴, 정말 끔찍해. 냠, 그래 이거야. 끝내주는데 아주 맛있어. 난 마시멜로우가 너무 좋아. 좋았어. 고마워, 피에로.
이걸 누를까? 엄마야, 너무 무서워. 오, 이 버튼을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어. 브로콜리로 만든 스무디가 기다리고 있다고? 지금 집어넣고 좋았어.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돼. 정말 끔찍할 거라고. 휴, 이럴 수가. 냄새. 어서 이걸 치워야겠어. 받아라, 친구야. 우와, 뭐라고 했어? 무슨 스무디라고? 난 브로콜리를 정말 싫어한다고. 너무 싫어. 끔찍해. 이 버튼은 세상에서 가장 끔찍한 버튼이야. 이 냄새 때문에 숨이 막혀 죽겠어. 오, 지금 토할 것 같아. 우와, 무슨 냄새야. 자, 어서 들어가. 커다란 마개로 이 구멍을 막아버려야겠어. 휴, 훨씬 낫네. 제발 여기다 날 혼자 두지 마.